유튜브를 제대로 시작해보고 싶다면 이 전자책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시작해보고 싶어하는 입문자들을 위해서 전자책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어, 최근에 유튜브를 살펴보니 종이책을 내기 전에 전자책으로 수익을 내는 분들이 많아졌더라고요. 종이책은 출판 시에 초기 비용이 많이 들고 출판사를 통해서 출간하게 되면 저자가 얻는 수익은 초보 작가의 경우에는 한 팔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물론 종이책을 내게 되면 저자로서의 강력한 홍보 수단이 될 수도 있지만 책을 처음 써보는 분에게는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출판사와 출간 계약도 맺어야 되고 완성본을 만들 때까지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하지만 전자책은 출간 비용이 전혀 들지 않고 내가 원하는 핵심 내용만 작성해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도 백 퍼센트 저자가 가질 수 있죠. 저도 종이책을 출간을 해보려고 했지만, 어, 출판사와 협의해야 될 부분이 많고 여러가지 문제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요즘 많이들 만들고 있는 이 전자책을 만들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면서 배울 것이 많아졌습니다. 내가 정말 필요한 정보만 찾아보고 싶은데 책들을 뒤적이고 유튜브에서 찾으려니 정보가 워낙 많기 때문에 찾기가 힘듭니다. 그렇다 보니 정말 필요한 핵심 정보만 모아놓은 전자책이 나오게 되었고 수요가 생기다 보니 그만큼 전자책을 쓰는 분도 늘어나게 되었죠. 네, 이번에 제가 만든 전자책은 이것만 읽으면 유튜브의 기본 내용을 한 번에 알기 쉽게 정리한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관련 자료는 인터넷에 널려 있지만 워낙 자료가 많다 보니 이것들을 정리해서 유튜브를 시작하는 분들이 꼭 알아야 될 부분들만 제가 삼십오 페이지의 워드 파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한 부분도 있고 아직 오픈하지 않은 꿀팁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구성해 봤습니다. 이번에 제작한 전자책은 이론편으로 기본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기 위해 꼭 알고 준비해야 할 기본 내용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반응이 좋으면 추후 실전편도 제작해 볼 예정이에요. 가격은 만 이천 원으로 책정을 했는데 제가 이번에 개설한 카페에서 보시고 구매를 하시게 되면 삼월까지는 만 원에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네, 제 전자책을 구매하시려면 우선 두 가지 방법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크몽에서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크몽이라는 재능 플랫폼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에 많은 분들이 전자책이나 지식, 강의 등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링크는 아래 남겨놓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방법은 네이버 카페를 이용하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 네이버 카페를 개설을 했습니다. 유튜브에서 다루었던 주요 내용들과 꿀팁들, 그리고 유튜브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곳을 만들어 보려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전자책 샘플을 올려놓았으니 한번 보시고 구매해 보실 의향이 있으시다면 댓글 또는 메일로 연락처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신 김에 가입도 해주시고 다양한 유튜브 정보도 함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자책 만드는 방법이라 해서 뭐 거창한 무엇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냥 워드 파일에 이렇게 내 노하우를 작성만 쭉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작성을 하시고 이제 파일 버튼, 그리고 내보내기, 그래서 피디에프 만들기로 피디에프만 변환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작성을 하시고 이미지도 좀 넣으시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자책은 다른 형식보다 내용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분야에 대해 나만의 노하우만 있다면 누구나 전자책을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자주 보는 유튜브 채널 중에 요즘 엔잡하는 허대리라는 채널이 있는데요. 저도 이분의 전자책 만드는 방법 영상을 보고 전자책 만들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나도 전자책을 한번 만들어 볼까 라고 생각하시면 이 영상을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번에 크몽의 전자책을 올린 지 한 일주일 정도가 됐는데요. 고맙게도 지금까지 다섯 명의 고객이 제 전자책을 구매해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전자책은 한 번만 작성을 해 놓으시면 작게는 일, 이만 원에서 많게는 백만 원 이상도 벌 수 있는 그런 시장인 것 같아요. 저도 지금은 다섯 명이지만 앞으로 계속 판매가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이렇게 저처럼 전자책을 올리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고요. 앞으로 이렇게 개인의 노하우를 알려주는 전자책 시장이 활성화되리라 예측됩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면 아직 전자책 시장이 커지지 않는 바로 지금 시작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월급만으로 살기는 쉽지 않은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전자책으로 부수익도 얻고 나중에 책을 출간할 때 도움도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 전자책을 쓰는 작은 노력이 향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